신과함께-인과연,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조재영 기자는 영화 신과함께-인과연, 신과함께 이, 이 개봉 사흘째 삼백만 명을 돌파했다. 삼 일 롯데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이 영화는 이날 오후 두 시 반 현재 육십구만 삼천칠백구십구 명을 동원해 누적 관객 삼백만 명을 넘어섰다. 개봉 첫날인 지난 일 일 백이십사만 명, 둘째 날 백팔만 명이 찾은 데 이어 셋째 날인 이날도 자정까지 백만 명 이상이 관람할 것으로 보인다. 이에 따라 이번 주말에는 육백만 명을 돌파할 가능성이 커졌다. 신과함께 이가 역대 최단 기간 오백만 명을 돌파할지도 관심이다. 현재까지는 부산행 이 개봉 오 일째 오백만 명을 돌파해 역대 최단 기록을 갖고 있다. 어벤져스, 인피니티 워와 명량은 각각 개봉 육 일째 오백만 명을 동원했다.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 일 십오 시 삼 분 송고.